음, 오늘은 아, 나는 이 경기도 광주라는 데는 처음 가보는데, 원래 경기 이북 쪽은 인천, 서울 쪽은 차를 운전하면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이 광주도 그렇게 생각, 경기도 광주도 그렇게 생각하고 어디 여기를 선택을 했는데, 아, 도로도 세, 세도고, 어, 저 우리 음, 도로가 아주 한산한 게 음, 너무 좋았어요. 그 오늘은 유튜브를 분노라는 거, 참 분노가 무서운 거예요. 그 내가 아는 사람 그 둘이 이제 에, 부부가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주말 부부라는데 오랜만에 이제 뭐 남자는 이제 그 부인하고 침실도 가질 겸 이제 일주일에 한 번 가는데, 갔는데 부인이 이제 일주일 만에 봤는데 어, 기분 상하게 했어요. 술을 먹고 막 성질 난 김에 다시 어, 자기 근무하는 그 숙소로 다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여자도 보니까 둘이가 이제 같이 나도 끼었는데 닭을 어, 그 튀김 닭을 먹으러 가는데 이제 그 신랑은 좋은 그 자기 맛집이 있어요. 자기 좋아하는 맛집. 거기를 가려니까 이 부인은 아, 좀 깨끗한 데로 가자고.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또 요즘 다 뭐 닭튀김집이 다 깨끗한데 그 서로가 방향이 틀렸다는 거죠. 이 여자가 참 그 내가 옆에 있는데 차에서 딱 내리더니 그냥 그것 때문에 그냥 집으로 그냥 혼자 가더라고요. 참 그게 분노 아니겠어요? 그 분노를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게 철이 안, 안 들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참 내가 이렇게 보면 저는 이렇게 제대를 하면서 예, 군대 가기 전에는 좀, 예, 좀 이렇게 폭력적이고 음, 남을 억울하게 하고 이런 살았습니다. 그러나 제대하면서 저는 신앙은 없었지만 아, 참 이렇게 에, 좋은 사람의 모습을 보면은 아, 저것이 좋다 이러면은 난 내 것으로 만들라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저는 서른세 살에 이제 걸려서 예수님을 만나고 음, 책을 아주 많이 읽었어요. 주로 이렇게 에, 좋은 그 신학자들이라든가 어, 성경을 바르게 가르치는 이런 목사님들 책을 많이 읽었어요. 그 중에 이제 두레교회 김진홍 목사님 책을 많이 읽었고, 지금도 제가 삼십구 년째 김진홍 목사님, 내가 다니는 에, 동두천 두레 수도원을 하시는 김진홍 목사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에게 또 유통을 합니다. 지금도. 저의 인생의 멘토가, 음, 저는 멘토가 뭐 안창호 선생이라든가 뭐 정약용 이런 분들, 이렇게 그런 분들의 책을 읽었을 때 멘토고, 그, 음, 물론 첫째 멘토가 예수님이죠. 근데 김진홍 목사님 설교를 지금 사십 년 가까이 하루도 빼지 않고, 요즘은 어, 세 번에 팔십 대인데 세 번에 하루에 세 번 예배를 드리면 세 번 설교를 하는데, 제가 새벽 예배하고 열한 시 예배 드리는 거는 차를 운행하면서 꼭 듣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남의 말을 경청을 잘해야 사람들이 경청을 안 하려는 거예요. 자기 그, 자기 뭐랄까 개똥 철학을 믿는 거예요. 그 아주 위험하죠. 에, 그래서 내가 어제는 아, 목천에 독립기념관 있는데 거기를 갔습니다. 갔는데 아, 호수가 물이 깨끗한데 거기 카페를 지었더라고요. 아, 이거 우리 식구하고 한번 와야 되겠다. 뭐 청주에서 가까우니까 아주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내려서 아, 뭐 세 분이 일을 하는데 내가 그냥 편안하게 말을 했더니, 아유, 가시지 말고 여기서 일하고 일하면서 좀 일 도와주면서 강의를 하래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인생에 이제 쓴맛 단맛 다 보고 책도 많이 읽고 경청도 많이 했으니까 잔소리는 아니죠. 할 말이 많죠, 제가. 그래서 에, 저는 지난주에 이제 사랑하는 아 맞는 이제 얼마 안 되는 또래가 있는데 제가 오랫동안 이렇게 교회 나오는 권사님하고 에, 재혼을 해서 신혼 신혼같이 사는데 거기를 전도하여서 창신교회로 참 이렇게 인도를 하였습니다. 그 친구도 참 선하고 솔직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참 중요한 거는 인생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게 제일 소중하죠. 옛날에 저는 전도를 많이 했어요. 한 천 명 이상 이렇게 사람을, 안 믿는 사람을 이렇게 교회로 인도하고 이랬는데, 그때 전도를 했는데 행복했던 것이 참 이렇게 내가 전도한 사람을 기다려 교회 먼저 가서 딱 교회 왔을 때 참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오번 그 청옥산 천이백 고지 육백 마지기 거기서 만난 나한테 오라버니 하는 내보다 한 두 살 적은 이제 그 있는데 나를 참 오라버니라고. 근데 거기가 오랜 동안 배우자가 강산에서 일하다 다쳐서 뇌를 다쳐서 그야말로 어린아이 수준도 안 되는 이 아이큐로 잘 그 거기가 한 십수년을 이렇게 잘생겨 착하죠. 그래서 그래도 자기 인생이 있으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니까 그 노인병원에 <clears throat> 모시고 <clears throat> 일을 하던가 <clears throat> 자기가 또 이 땅에서 행복을 누려. 알고 보니까 <clears throat> 사람이 우울증이 온다는 게 자기 뜻대로 안 되고 매사가 하는 것이 안 되고 행복감이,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되면 우울증이 옵니다. 근데 우울증에다가 잠도 날맞이 잠이 안 온대요. 그리고 공황장애까지 온다. 난 그 심정을 알아요. 삼 년 동안 제가 우울증을 걸려봤기 때문에 우울증이 걸리면은 식욕, 성욕, 수면욕 아주 모든 것이 이제 부정적인 생각이죠. 이 해가 왜 이렇게 어, 여름에는 왜 빨리 떠? 늦게 져. 겨울에는 왜 이렇게 늦게 떠? 빨리 져. 아, 진짜 막 매사가 부정적인 거죠. 그래서 저는 우울증이 얼마나 무서운 걸 압니다. 원인만 고통. 그래서 여기도 이제 이제 한 이 년 됐나요? 제가 이 년 가까이 됐는데 내가 내 나름대로는 그 사, 어, 거기가 봤을 때 바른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내가 뭔 이야기 좋은 것을 이렇게 선하게 말을 하면은 이렇게 잘 따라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번 내일은 토요일 날, 그래서 이제 사람이 잘 놀거나 일을 해야 우울증을 치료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그 아픔을 알기에 내가 에, 파크 골프, 제천에 가서 파크 골프도 가르쳐주고 또 일요일 날 교회를 간대요. 내가 좋은 어, 영혼을 사랑하는 제천의 목사님도 어, 교회도 내가 어, 자문을 받아서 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내일도 모레도 교회를 간대요. 그래서 어, 한 일박 이일을 이 우울증 걸린 음, 이 착한 어, 이 여인을 위해서 내가 하루 반을 이렇게 허락을 했어요. 그래서 내일은 이제 제천을 갑니다. 그래서 에, 그 간디, 인도의 간디가 유명한 분이죠. 그분이 참, 음, 그 나라의 인도의 영웅이었죠. 이분이 이, 영국에서 공부를 하고 이랬는데 이분이 힌두교 신자지만 아, 딱 이렇게 슬리퍼 신고 옷을 이렇게 걸치고, 걸치고 옷이라 뭐 그냥 몸을 다 노출하는 옷이죠. 간디 안경하고 슬리퍼, 어, 죽음을 맞이할 때 그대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힌두교 신자지만 성경을 갖고 있는데 외국 선교사가 간디한테 복음을 전하니까 당신들이 음, 마태복음에 그 산상수훈대로 어, 살아라. 그럼 내가 당신들이 믿는 종교를 어, 하나님 예수를 믿겠다 이랬대. 선교사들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진짜 이렇게 삶 자체는 예수님의 사, 닮을 삶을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참 요즘 이렇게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즐기고 행복하고 일하라고 살아라 했거든요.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의 인간을 지은 목적이 찬양과 예배받고 기도받기 위해서 지었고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이 즐겨라, 행복해라, 일을 하라 했어요. 그래서 그건 저희가 다 돼요. 그리고 진짜 예수 안에서 행복하고 감사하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clears throat> 베트남, 베트남의 영웅인 호치민 씨도 어, 그야말로 그 간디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분도 영웅 소리를 듣고 지금도 영웅이에요. 베트남에. 이분도 어, 물질을 있던 대로 그대로 있다가 음, 죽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끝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목사님들도 우리 장관들도 뭐 예를 들어 공직에 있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월급 받, 월급만 받았으면은 마지막에 저렇게 돈이 없어서 퇴직하면 아주 어, 공직에 있었던다 그러면 엄청난 일억 이상 되는 차를 타고 이래요. 그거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월급 타가지고 난 약 사십 년에도 그렇게 돈을 못 써요. 써도 그 사람들이 써도 써도 한정이 없이 나와요. 그런 것은 무엇인가요? 정직하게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직해야 돼요. 돈 많은 거, 뭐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어, 어, 동창인데 지금 뭐 몇백억이 있는데 오십 대부터 당뇨병 걸려가지고 어, 완전히 뭐 눈도 잘 안 보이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리고 내 육촌 형님 맨땅에 헤딩해가지고 구미에서 천억 재산을 벌었는데 그 아들을 팔십이 훨씬 넘었어요. 지금 구십, 구십 가까이 됐을 거예요. 거의 천억 정도를 물론 이제 공장을 하다 보면 그 공장 부지가 이제, 어, 뭐 아파트로 되면서 막 땅 투기가 되고 이랬던 거죠. 천억을 어떻게 쉽게 벌겠어요. 그래서 그 아들이 사십에 난 아들이 아들을 못 이긴다. 아들 이기는 아버지 없다. 부모 없다고. 그 아들이 그냥 거의 천억을 청주 와서 뭐 아파트 한다고 사기꾼들이 옆에 붙어가지고 경험이 없었잖아요. 자기가 번 돈이 아니잖아. 거의 다 날렸다 하더라고요. 우리가 노후에 일도 있고 내가 진짜 즐겁게 사는가, 이웃을 사랑하는가, 그게 행복입니다. 그리고 호치민 씨도 참 이게, 에, 영국인가 프랑스 그 유학 중에 한국 사람이 정약용 선생의 책 목민심서를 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목민심서가 멘토가 돼가지고 그 목민심서대로 살, 살아니까 깨끗하게, 그래서 지금도 영원한 영원 베트남의 영웅이 되어 있죠.
어, 우리 분노를, 분노를 치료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 아, 그, 어제 그 간대, 갔는데, 그 호숫가에 갔는데 일하는 한 오십이 안 됐거나 자기는 아, 뭐 여러 가지 일을 다 잘한대요. 이렇게 뭐 건축하고 돌 쌓고 뭐 이런 걸. 그래서 근데 자기가 분노 장애가 있었는데 근데 그걸 고치려고 그 글쓰기를 했대요. 그래 고쳤다 하더라고요. 그 내가 참 등을 툭툭 치면서 잘했다고 멋있다고. 우리가 종교가 있든지 없든지 진짜 나는 어쩔 수 없어. 나는 성질대로 살 거야. 그리고 남은 상, 분노를 내놓고는 아, 나는 먹은 마음이 없어. 상대방은 벌써 이렇게 총에 맞아 죽었는데 그러면 안 돼요. 자기 것을, 나쁜 것을, 그 분노를 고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진짜 음, 완전한 치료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됩니다. 자기가 너무 그냥 옳다고 주장하면 안 됩니다. 에, 분노 장애가 있으면은 이웃도, 이웃도 불편하고 친구가 다 떠납니다. 그리고 이웃이 떠납니다. 고쳐야지 이웃이 돌아옵니다. 좋은 사람이 내 옆에 있게 돼요. 이제 나이 들으면은 진짜 관계가 잘 되는 사람이 옆에 있어야 됩니다. 분노, 장애 스스로 치료해야 돼요. 누가도 못 고치죠. 돈으로도 안 되고 아무리 사랑을 줘도 안 되고 본인이 노력하여 예수를 믿거나 책을 읽거나 그 사람같이 글쓰기에 집중하던가 이래가지고 분노를 고쳐야 됩니다. 나는 그냥 그대로 살 거야, 성질대로. 암 걸립니다. 병 걸려요. 즐겁게 살아야 병, 있던 병도 떠나갑니다. 오늘도 즐기세요. 감사합니다.